안녕하세요, 게임하는 갓뮤즈입니다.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찐득하게 오래 한 게임이 하나쯤은 있으신가요? 한 가지 게임을 찐득하게 못하고 깐제비 마냥 이것저것 찍먹하던 저를 무려 천팔백 시간 동안이나 하게 만든 게임이 바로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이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게임이 갓게임이 될 수밖에 없었던 여러가지 제작 비하인드와 각종 티엠아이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몬스터헌터 월드의 사운드 디자이너를 맡은 히데키 호소이 디자이너는 오직 몬스터헌터 월드만을 위해 리오레우스의 오리지널 사운드를 새롭게 다시 녹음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듣던 이 리오레우스의 날개짓 소리는 사실 우산을 오지게 펄럭거리는 소리였습니다.
진짜인 줄 알잖아요.
이렇게 우산을 가지고 녹음을 한 뒤에 적절하게 가공했다고 하네요. 그 와중에 우산을 얼마나 열정적으로 펄럭거렸는지 녹음을 하던 우산이 자꾸 부서지는 바람에 분실물 센터에 있는 우산까지 활용했다는 해프닝도 있었다고 합니다.
で、まあ、よく壊れるので、忘れ物の傘を利用したりとかっていうのをさせてもらってたりします。
돈 없어 이 새끼야.
몬스터헌터 아이스본의 간판 몬스터 이베르카나를 사냥해보면 생긴 것과 똑같이 각종 얼음 관련 패턴들을 사용하는데, 이렇게 얼음이 부서질 때 들리는 효과음은 역시나 실제로 얼음을 때려 부셔가지고 그 소리를 녹음해서 사용한 거라고 하네요. 사운드 디자이너가 총괄 디렉터로부터 처음 들은 방침은 사운드로 게임의 분위기를 납득시키도록 해달라 였다고 하는데, 그런 방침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오디오팀은 일본 현지 오키나와의 바다로 가서 실제 바다 소리를 녹음하거나 거대한 숲에 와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인도네시아의 보르네오라는 지역에 가서 현지 녹음을 진행하는 등 실제 자연 속의 소리들을 많이 사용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각 맵마다 몬스터들이 애용하는 일종의 둥지 같은 장소들을 볼 수 있는데, 이런 둥지 관련 아이디어는 누가 갑자기 생각해서 넣은 게 아니라 월드의 메인 디렉터를 담당했던 토쿠다 디렉터가 월드의 생태계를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연구를 위해서 남미에 위치한 칠레의
Parque Nacional Torres del Paine.
즉 토레스 델 파이네라는 국립공원에 직접 갔다가 현지 가이드분이 산 꼭대기에 있는 콘도르의 둥지를 발견한 모습을 보고 먹이사슬의 최상위에 있는 동물은 인간이 닿을 수 없는 곳에 사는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며 이런 둥지 관련 아이디어를 게임에 반영했다고 합니다. 전작들로부터 몬스터헌터 시리즈는 사실적인 표현을 위해서 실제 모션 캡처를 자주 활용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실제로 모션 캡처하는 모습들을 보면 유저들이 게임 액션에 몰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알 수 있답니다.
존나 비벼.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죽었어.
특히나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에서 미친 임팩트를 보여줬던 라잔의 첫 등장 컷신은 그 광기가 어디서부터 나온 건지 알 수 있어요.
이 새끼 진짜 멋있는 새끼네 이거.
여담으로 컷신에서 라잔이 키린의 뿔을 에너지바 먹는 것 마냥 씹어먹는데 이 장면은 실제 인게임에서도 라잔과 키린의 세력 다툼에 똑같이 구현돼 있답니다. 몬스터헌터 팬들이 라이즈 선브레이크와 월드 아이스본을 비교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주제가 바로 타격감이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사운드 디자이너는 이러한 찰진 타격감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태도처럼 아무리 베는 용도의 칼이라도 베는 소리뿐만 아니라 타격의 소리도 섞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思いはあります。で、その一つの実験としてはやっぱりさっきのヒット音。
총괄 프로듀서인 츠지모토 프로듀서는 해머, 아트 디렉터 후지오카는 랜스, 메인 디렉터 토쿠다는 라이트 보우건과 대검이 주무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얼마 전에 있었던 개발자들의 와일즈 데모 시연에서 서로의 주무기를 자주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Ryozo-san, what weapon are you feeling today?
えっと、ハンマーですよ、もちろん。
The hammer.
僕のですね、あの、好きな武器っていうのは、モンスターハンターで、僕のたまにインタビューとか見てる方はもうほぼわかると思うんですけど、僕はもうずっとシリーズ、えー、通してですね、ハンマー使ってるので。
몬스터헌터의 대표적인 테마곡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웅의 증표는 언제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테마곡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국내에서는 몬스터헌터 월드 아이스본 시리즈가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월드 아이스본만의 테마곡을 알고 있지만, 사실 이천사 년에 발매됐던 몬스터헌터의 첫 번째 작품부터 존재했던 근본 중에 근본 테마곡이랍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아이스본의 마무리를 장식했던 끝판왕 밀라보레아스와의 전투에서 경룡창을 작동시킨 후에 흘러나오는 영웅의 증표를 들었을 때가 뽕맛이 치사량까지 올라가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네요. 게다가 쌉소름 돋게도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에서 일본 선수단이 입장할 때 영웅의 증표가 사용되기도 했답니다.
몬스터헌터 월드에는 원래 몬스터헌터 트라이의 간판 몬스터였던 라기아크로스가 등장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몬헌 월드의 프로토타입을 보면 안자냐프와의 세력 다툼까지 구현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지렸다.
하지만 까다로운 골격 구현, 커다란 덩치로 인한 맵 끼임, 제작 비용 등의 문제로 아쉽게도 끝내 등장시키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월드의 메인 디렉터였던 토쿠다 디렉터의 최애 몬스터 중 하나가 바로 라기아크로스인데 당시에 앞선 이유들로 인해 월드에 등장시키지 못했던 게 아쉬웠는지 차기작을 만들게 된다면 다시 도전해보고 싶다는 말을 하기도 했었는데 이번 신작인 와일즈에서 토쿠다 디렉터가 다시 한번 메인 디렉터를 맡게 되면서 과연 와일즈에서는 라기아크로스를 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몬스터헌터 시리즈는 일본 현지에선 국민 게임이라고 불릴 정도로 인지도가 높은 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게임에 대한 광고와 콜라보들을 보면 그 인지도를 체감해볼 수 있습니다. 일본 특유의 병맛 감성을 살린 광고부터
今度のモンハンワールド超リアルっすね。モンハンワールドごっこやるか。え？
게다가 증강현실 컨셉의 모바일 게임인 몬스터헌터 나우는 평소에 락음악에 관심이 없는 사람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밴드 원오크락과의 콜라보레이션도 진행을 했었는데 실제로 밴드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토모야는 몬스터헌터 포터블 서드로 몬스터헌터를 입문했다고 하고요. 베이스를 맡고 있는 료타는 위험할 정도로 몬스터헌터 시리즈를 많이 플레이했다고 하네요. 앤덜 최근에 성공적으로 내한 공연을 마친 요아소비의 아야세 아티스트와도 콜라보를 했어요. 그 밖에도 각종 다른 작품들과의 콜라보도 개오지게 많이 했는데 우리가 봤을 때 대충 알만한 것들만 말해보자면 세일러문 이십오 주년 기념, 마계촌, 역전재판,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헌터 헌터, 명탐정 코난, 유희왕, 유니클로, 호라이즌 제로 던, 바이오하자드, 레지던트 이블 투, 위쳐 쓰리, 파이널 판타지 십사, 데빌 메이 크라이, 어쌔신 크리드, 몬스터헌터 영화, 스트리트 파이터, 브로크맨, 돌아온 마계촌, 소닉 등등등등등등. 아무튼 개싸 오지게 많이도 했어요. 어 이건 안돼. 내년에 발매될 와일즈에선 또 어떤 작품들과 콜라보할지 기대가 되네요. 게다가 몬헌 월드 아이스본에서 유독 눈에 띄는 디자인으로 많은 유저들이 애용했던 일명 로켓 대검과 다크이글 차지엑스는 실제 유저들이 참여하는 무기 디자인 공모전을 열어서 수상한 작품들을 인게임에 구현한 거예요. 그 밖에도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해보면 비록 수상은 못했지만 낭만 개지리는 유저들의 무기 디자인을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몬스터헌터의 각종 비하인드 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비하인드 내용들을 찾아보다가 토쿠다 디렉터의 인터뷰를 보면서 와일즈는 걱정 안 해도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인터뷰 내내 그 뭐랄까 초롱초롱한 눈빛? 막 재밌는 거 얘기할 때 오지게 신난 어린아이의 동심이 느껴지는 수준으로 몬헌의 진심이구나를 느꼈어요.
プロデューサーの辻本さんから Xbox One、ピーエスフォーで次世代のモンスターハンターを作ってほしいと言われた時に、まあ、僕の中で思い浮かんだのが、初代のモンスターハンターのプロモーション映像を見た時でした。僕それ学生の時に見たんですけれども、まあ、そのモンスターとプレイヤーの骨太のアクションが面白そうだなってところと、もう一つモンスターを単なる敵ではなくて生態系の一部として描こうとしていることにすごくこう感銘を受けたんですね。まあ、僕自身本当にモンスターハンターファンですし、モンスターハンターをずっと作り続けてきた人間ですので。
아무튼 평소에 게임 찍먹 중이었던 저를 천팔백 시간 동안이나 플레이하게 만든 만큼 내년에 나올 와일즈도 아주 그냥 찐득한 게임으로 나오면 좋겠네요. 앤덜 혹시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몬스터헌터 시리즈와 관련된 티엠아이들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와일즈를 기다리면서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건뮤즈였습니다.
데모는 슬슬 조만간에 줘야겠지. 그럼 진짜 안녕.